사람이 가장 공포를 느끼는 높이가 십일 미터라고 합니다. 오히려 그 이상의 높이에서는 십일 미터만큼의 공포가 느껴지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신기하게 이게 이런 경험을 했어요. 군대에서 십일 미터 높이에서 점프를 하는데 어, 이게 웬만하면 다 공포를 느낍니다. 여간하면. 자, 그런데 제 후임 중에 한 명이 제 병장 때, 막 병장을 달았을 때 이등병이 들어왔는데 키가 백팔십이 넘고요. 어, 태권도 사 단인가 오 단이었어요. 사범까지 하시, 하던 그 청년이었는데, 그런데 십일 미터 점프대에서 점프를 못하는 거예요. 아니, 그럴 수 있어요. 이게, 이게 조금 처음에는 머뭇거릴 수가 있는데, 제가 그때 뛰어 하는 그 조교 역할을 맡았었는데, 아, 이거 너무 못 뛰니까 괜찮다고 달래고 있었는데, 순간적으로 아래에 물이 고이기 시작합니다. 바지 오줌을 지린 겁니다. 너무 놀라서 괜찮다고 그렇게 이제 내려가라고 했어요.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십일 미터의 공포는 누구나 있는 겁니다. 누구나 있어요. 그런데 이거를 사탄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끊임없이 십일 미터의 공포를 제공합니다. 그 이유는 오늘 본문 십삼 절에 잘 나와 있는데 교회와 성도의 주인의 자리에 앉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인이 재산을 관리하는 사람, 청지기, 펀드 매니저예요. 그, 그 돈 관리하는 사람을, 아, 소개합니다. 근데 횡령 같은 불의한 일을 해서, 어, 이 사람이 불의하다 이렇게 평가받은 게 아니라 일을 안 해서 불의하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 일로 인해 자신의 자리에서 쫓겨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제 이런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인의 갖고 있는 주인한테 빚진 사람들의 빚을 탕감합니다. 자기의 이제 그 이제 끈 이제 잘리고 나서 이제 일이 그만두고 나서의, 어, 나중에 처우를 생각해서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일을 안 해서 얻었던 손해보다 주인은 아, 이 마지막에 이 청지기가 한 것 때문에 더 큰 손해를 봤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팔 절의 주인은 지금 이런 잘못을 저지르는 이 청지기를 칭찬합니다. 자, 여기서 불의하다라는 단어를 잘 알아야 되는데요. 도덕적으로 잘못된 사람을 평가할 때 불의가 아니라 여기서 지금 쓰는 예수님이 특별하게 썼던 단어가 무슨 뜻이냐면 일을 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지금 자기한테 맡겨진 그 소임을 다 하지 않는 자세, 그런 태도, 지금 그 단어를 사용하셨어요. 그러니까 횡령했다는 게 아니라 일을 안 한 거예요. 일을 안 한 사람. 그러니까 오늘 주인이 칭찬한 거는 이 사람의 도덕적인 행동의 칭찬이 아니라 이 사람이, 이 사람이 드디어, 드디어 청지기가 뭐 하는 사람인지를 아는 그 행동을 한 거에 대한 칭찬입니다.
자, 본문의 청지기는 해고되고 나서야 무엇을 해야만 하는지, 자기가 뭘 하는 사람인지에 대한 확실히 이해가 됐습니다. 자, 주인의 돈을 관리하는 거예요. 하여튼 주인의 돈을 관리하는 일을 잘할 때 자신의 처우가 보장받는구나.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자, 그래서 늦었지만 그 사람은 잘못된 방법이지만 어쨌든 돈 관리를 뭐 잘하든 잘못하든 이거를 해야만 내 밥그릇이 챙겨지는구나 하고 막 지금 열심히 일을 합니다. 그래서 주인이 도덕적인 평가를 내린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잘못된 일이긴 하지만 야, 이제야 네가 이 일 같은 걸 하는구나. 이제 청지기가 뭔지 알겠냐. 이제 이런 뜻으로 지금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도덕적으로 불의한 일에 대해 하나님이 인정하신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불의하는 거는 다시 얘기하지만 도덕적인 행위가 아니라 맡겨진 일을 하지 않음, 직분의 소홀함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팔 절에 주님이 이제 그것을 정리하시면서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야, 세상에 잘못된 방법이지만 자신이 뭐하는 사람인지 잘 이해한 사람보다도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 나라 재산 관리인으로서의 의무를 소홀히 한다. 이렇게 지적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청지기라면 맡겨진 재물에 대해 성실히 관리를 해야만 합니다. 주님이 사용한 불의한 청지기의 불의가 도덕적 불의가 아닌 임무를 소홀히 한 불의에 대해서 평가하셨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무, 하나님의 재산을, 하나님의 돈을 맡겨진 그런 재산 관리인으로서의 임무를 소홀히 할 때 그것을 우리가 뭐 누군가 하겠지 나 몰라라 할 때 그때 불의하다 이렇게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구 절에 또 불의한 단어가 나와요. 돈에 대해서 불의한 재물과 친구를 삼아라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서 나오는 불의하다라는 그 단어, 그 아디키아스라는 말은 이게 뭐냐면 다른 곳에 사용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다른 곳에 사용되다. 그러니까 특히 이제 성서 시대에 성전에서 사용하는 돈과 비교할 때 이제 썼던 단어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헌금하는 돈이나 우리가 그냥 사용하기 위해서 쓰는 돈은 다 같은 돈이잖아요. 당시에는 돈이 달랐어요. 그러니까 주님 것은 주님께게, 아가, 그 뭐냐, 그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던 그, 그 단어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헌금을 내려면 돈을 환전을 했었어야 돼요. 그러니까 성전에서 쓰는 돈과 우리가 먹고 살기 위해서 쓰는 돈이 달랐어요. 그래서 불의하다라고 했던 거는 그냥 우리가 평소에 쓰는 돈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횡령하거나 사기친 돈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 쓰는 돈. 그러니까 지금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얘기하실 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청지기라는 단어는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을 표현할 때 쓰던 단어를 심지어 사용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아, 하나님의 백성들이 백성으로서의 의무를 다하지 않는구나. 지금 이걸 확 깨달았고, 불의한 돈을 얘기할 때는 어, 우리가 그냥 쓰는 일반적인 돈? 아, 그 돈으로 어떻게 하라? 생명을 살리는 데 써라.
아, 그렇구나. 이걸 깨닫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얼핏 잘못 이해하면 잘, 잘 이제 이게 우리가 그 지적해주지 않으면, 아, 이게 하나님 예수님이 사기쳐도 괜찮다는 얘기인가? 이렇게 받아들이기 쉬운데 그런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자, 복음을 전하고 구제하기 위해 너희 돈을 써라. 이게 하나님 나라 재산을 관리하는 청지기로서의 의로움이다. 주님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작은 금액부터 복음을 위해서 어려운 사람들을 돕기 위해 사용하면 큰 금액도 주를 위해 사용되어질 것이고 주님이 너에게 맡겨주실 것이다. 지금 그 이야기합니다. 마찬가지로 작은 금액도 주를 위해 사용하지 못하면 큰 금액은 이건 뭐 얼토당토하지 못한다. 이건 너에게 주어지지 않을 것이다. 쓰지 못한다. 이런 지적이십니다. 본문의 부자 주인과 그 집 재물관리인이 나옵니다. 이 이야기를 주님이 하신 이유는 부자 주인이 우리 하나님이시고 그렇게 이렇게 재산관리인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 성도다. 지금 그 이야기죠. 이거 믿지 못하면요, 오늘 이 이야기를 내가 한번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어, 세상에 제일 아까운 게 헌금입니다. 오병이어 물고기 두 마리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나서도 열두 광주리가 넘치게 남았다. 이거 믿지 못합니다. 이거 믿지 않아요. 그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헌금이 어렵고 십일조를 내는 것이 세상에 아깝습니다. 다른 건 주님 것이라고 이야, 이야기하는 척이라도 할 수 있어요. 생명, 소망, 능력 뭐 다 주님 겁니다라고 이야기하는 척은 할 수 있는데 지갑만큼은 절대 못합니다. 이건 척도 못해요. 아이, 지갑은 내 거지. 다 드리는데 지갑만큼은 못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스로 생각합니다. 주님과 돈을 같이 섬길 수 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삼 절에 너무나 안타깝게 우리 주님은 절대 그럴 수 없다고 못을 박습니다. 돈과 주님은 절대 섬길 수 없다. 주님 단정 짓습니다. 이건요, 개인뿐만 아니라 교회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헌금은 하나님 겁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재물을 관리하는 곳이지 누리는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 엉뚱한 곳에 재물을 사용한다면 불의한 돈 관리 잘 못한 재산관리인이 되는 겁니다. 아무리 그럴싸하게 포장해도 그것은 불의입니다. 그러므로 헌금을 세상을 살리는 곳에 사용되어져야 돼요. 주님이 돈을 가지고 세상과 친구를 삼으라고 했잖아요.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돈을 써라. 이것이 교회가 해야만 하는 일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돈을 많이 사용하는 건 불의한 것입니다. 잘못된 거예요. 교회를 위해서 헌금을 사용하는데 열심히 내는 건 이건 잘못된 겁니다.
헌금은 목사나 그 누구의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겁니다. 재물 관리인은, 재산 관리인, 펀드 매니저는 철저하게 소유주의 의도에 의해서 돈을 사용해야 됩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교회가 헌금을 하나님의 의도에 맞게 사용되어 줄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 열심히 하셔야 돼요. 근데 기도만 하시면 안 되고요. 철저하게 살피셔야 됩니다. 법으로 만든 겁니다. 여러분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교인, 우리 교회 등록교인이시면 헌금 어떻게 사용됐어요? 저한테나 재정부에 말씀하세요. 그러면 지출 내역서 다 뽑아드립니다. 십 원 한 장 안 빼고 다 뽑아요. 그래서 어, 우리 교회 웬만하면 그 캐시로 돈 쓰는 거 없습니다. 다 자동이체를 쓰던 교회 카드로 씁니다. 다 남으니까. 그리고 프로그램 해가지고요. 그 저뿐만 아니라 누구나 들어가서 교회 뭐 돈 어떻게 썼는지 다 내역서 뽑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누구 게 아니에요. 하나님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가 헌금을 잘 쓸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철저히 살피셔야만 합니다. 자, 십삼 절에 우리 주님은 너무나 선명하게 하나님과 돈을 주인으로 삼을 수 없다. 이렇게 정의 내리셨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자리에 위협하는, 하나님의 자리, 그러니까 교회에서 또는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의 자리를 위협하는 많은 사탄의 유혹들이 있는데 그 중에 돈이 가장 힘이 세다는 말이에요. 돈이 가장 힘이 셉니다. 그래서 돈을 주인 삼는 교회와 성도를 만들기 위해서 사탄은 끊임없이 십일 미터의 공포를 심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제가 우리 교회에서 하는 처음으로 하는 헌금 설교이지 싶어요. 전도사 때부터 많은 설교했는데요. 이상하게 헌금 설교 잘 안 해요. 아마도 제가 헌금에 대해서 조금 부담스럽게 조심스럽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 저는 헌금 많이 한다고 부자 된다고 믿지 않습니다. 음, 부자 된다고 믿지 않아요. 어, 물론 그런 일도 있어요. 근데 일반적은 아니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헌금은 강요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헌금에 대해 올바로 가르치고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명확하게 알리지 않으면 헌금 관리인으로서 우리 모두는 재정부뿐만 아니라 여기 있는 모두 우리 어린이교회 아이들까지도 하나님 나라의 재산 관리인입니다. 불의해질 수밖에 없어요. 모르니까. 우리가 헌금을 왜 해야 되는지, 헌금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불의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내 의도와 상관없이. 그렇기 때문에 오늘 헌금 설교를 하기로 꽤 오래전부터 기도하고 준비한 겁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작은 일에 순종한 사람이 큰 일에도 순종한다는 말씀을 보면 순종도 불의도 성장합니다. 작은 금액부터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에 사용되어질 때 그 작은 순종이 쌓여 큰 일을 할 수 있는 결과가 나고, 마찬가지로 작은 금액도 아까워하다 보면 큰 일도 하나님 앞에 불의해질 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하게 하는 것을 추천하고요. 사탄은 큰 것부터 하기를 추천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의 추천을 따르면, 하나님의 방법을 따르다 보면 조그만 것부터 쌓여져 어느샌가 내가 하나님의 큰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이게 사탄처럼 큰 것부터 해야지라고 하면 작은 것들을 무시하다 보니까 아무것도 못하다가 하나님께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비단 헌금뿐만이 아니라 모든 것들이. 저에게도 뛰어넘기 너무 힘들었던 십일 미터가 있었어요. 첫 아이가 태어나고 육 개월까지의 십일조였어요. <laughs> 목사인데 이 십일조가, 그때 십일조가 제가 뛰어넘기 너무너무 힘들었던 십일 미터였습니다. 예, 미국에서 태어나서 어려서부터 맞아야 하는 예방주사를 못 맞췄어요. 아직도 그 기록이 그 아이에게 남아있는데 참 마음이 아픕니다. 돈이 없어서 못 맞췄어요. 그때 가장 십일조에 갈등했습니다. 애기 주사도 못 맞히는데 이거 십일조 내는 거 맞나? 음, 이거 안 낸다고 지옥 가는 것도 아닌데 지금까지 없음에도 불구하고 십일조 감사헌금, 구제헌금까지도 잘 했는데 내가 부자 바라는 것도 아닌데 애기가 태어났는데 주사도 못 맞힐 만큼 가난한 하나님이 참 좀 이렇게 속상했어요. 하나님께. 그리고 아내한테 너무 미안했고 창피했고, 이게 뭐 남편이 돼가지고 이게 뭐 돈 떡떡 갖다 주는 것도 아니고 애기 주사 맞힐 돈도 없다. 근데 그렇게 고민 고민하다가 결국 십일조 냈어요. 아이 주사는 못 맞췄고. 다행히 한국에 들어왔고 장인어른 도움으로 나머지 주사 다 맞췄어요. 근데 이제 이게 순서에 맞출 수밖에 없어서 꼭 반년씩 또 때로는 일 년씩 늦게 맞췄습니다. 그게 기록에 다 남아있더라고요. 아이보다 십일조 먼저 선택했어도 예, 여전히 경제적으로 어려웠어요. 그런데요, 그 이후로 십일조 공포를 뛰어넘은 것뿐만 아니라 돈이 내 삶의 주인으로, 주인의 자리에 앉을 기회를 주지 않게 됐습니다. 내 것 아닌데, 성경에서 십일조는 내 거 아니에요. 하나님 거예요. 열 개 다 하나님 건데 아홉 개 너 가지고 하나만 다오. 이게 헌금한다고 여러분 하나님이 가져가시나요? 십일조 내면 싹 사라져요? 그냥 그대로 헌금하면 떨어져요. 우리가 사용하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왜 십일조를 하셨을까? 고작 얼마 아닌 헌금이지만 그 십일조를 낼 때 돈이 주인의 자리에 앉지 못하게 합니다. 십일조는 단지 돈을 하나님께 드리는 게 아니라 또 십일조를 낸다고 크게 부자 되지 않습니다. 또 반대로 십일조 낸다고 집안의 가세가 크게 기울지 않습니다.
더 부자 되거나 더 가난해지지 않는데 십일조는 돈이 나의 주인이 되지 못하게 만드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십일조는 사탄이 마지막으로 걸어놓는 십일 미터의 헌금 공포입니다. 확 뛰어넘기 힘들다면 여러분 조금씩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십일조의 십분의 일부터 시작할까? 조금씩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십일조의 공포를 넘을 때 돈이 주인의 자리에 기웃될, 기웃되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 자리에 앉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상하게. 그리고 교회가 헌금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냉정하게 지켜보시고 기도하셔야 됩니다. 다시 말하지만 저 돈 좋아하지만 그래서 더 철저히 교회의 돈뿐만 아니라 이런, 이런 모든 물건들은 하나님의 것임을 잊지 않으려고 노력합니다. 법으로도 만들어 놨고요. 심지어 저는 누가 매주에 헌금 얼마 있는지 보지도 않습니다. 누가 헌금했는지 그 리스트 보지도 않습니다. 재정부에게 저에게 올리지 말라 그랬어요. 때로는 헌금을 많이 내는 사람으로 인해 교회의 주인의 자리가 돈에, 돈이 앉게 만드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헌금의 적고 많음으로 사람과 성도들을 평가하고 싶지 않아서 헌금 리스트 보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해도 매 순간순간마다 십일 미터의 그 공포스러운 자리에 매월마다 고민할 때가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교회가 우리를 위해 쓰는 돈보다 다른 누군가를 위해 쓰는 돈이 더 많이, 많아지기를 소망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괜찮죠? 괜찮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은 헌금이 너무 작아서 우리가 쓰는 돈도 모자라요, 솔직히. 항상 그 마이너스가 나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하나님 우리가 쓰는데 넉넉하게가 아니라 이게 지금 목회자들 월급 다 주고, 예, 우리 필요 경비 다 쓰고, 아이들을 위해서 넉넉하게 쓰고, 그래고도 복음을 위해 어려움을 위해 사람들을 사용하는 금액이 훨씬 많다면 여러분 얼마나 좋을까요? 얼마나 좋겠어요. 십분의 일만 우리를 위해서 쓰고 십분의 구를 다른 사람을 위해 쓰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부자 주인이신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도 재산관리인으로 돈 잘 쓰고 관리해야만 합니다. 헌금 두렵고 하기 싫고 아까운 거 당연한 겁니다. 십일 미터의 공포는요, 누구나 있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런데요, 돈이 주인의 자리에서 스스로 절대 내려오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서 올라간 자리인데, 창조주 하나님을 끌어내리고 그 자리에 올라간 자리인데 내려올까요? 안 내려옵니다. 그래서 끌어내려야만 합니다. 끌어내려야만 합니다. 저는 그게 십일조입니다.
목사지만 적은 금액이지만 매월 이십일조를 내면서 고리를 걸어서 매월마다 끌어내리고 매월마다 십일 미터 높이에서 뛰어내립니다. 아까 제가 군대에서 얘기했던 그 청년이, 그 후임이 너무 안쓰러웠습니다. 제가 군대를 늦게 갔는데 들어갔더니 제 고참이나 동기나 후임들이 제 동생 나이꼴이었습니다. 마침 제 동생이 그때 아파서 병원에 있었습니다. 일어나지 못하고 계속 병실에 누워 있어서 제 동생 같았습니다. 순간적으로. 어떻게든 도와주고 싶었어요. 그 남자들 군대에서 그거 못하면 엄청 놀리는데 너무 안쓰러워서 그 백팔십 넘으면 저보다 크잖아요. 그 사람, 내가 처음으로 그때 다른 남자의 손을 <laughs> 잡아본 것 같아요. 걔 손 잡고 일 미터부터 한번 뛰어볼래? 내가 또 같이 뛸게. 뛰었어요. 이 미터까지 가는데 한 달 걸렸습니다. 제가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나 제대하기 전까지 이 친구 십일 미터 뛰는 거 보게 해주세요. 그러고 나서 제대에 한 두 달 남겨놓고 병실에 전화를 했는데 어머니가 제 동생을 바꿔줬어요. 제가 그 전화기 붙들고 한 십 분 정도 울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그 친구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했는지 몰라요. 하나님 하실 수 있습니다. 하실 수 있습니다. 저 그때 믿음도 없을 때예요. 근데 뛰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십일 미터 앞에 쓴다고 하는 그날은 맨날 가서 구경했는데 못할 때마다 저를 보면서 그 아이의 일그러지는 표정을 보는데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계속해서 괜찮다. 할 수 있다. 제대 이 주 남기고 그 아이가 뛰었습니다. 이 스물네 살 먹은 남자가 운다는 게 얼마나 창피한 건 줄 아세요? 눈물이 얼마나 나는데 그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그 아이가 무슨 뭐 월드컵 골 넣고 나서 그 박지성 선수가 히딩크 감독한테 달려가서 안기는 것처럼 저보다 더 큰 그 친구가 저한테 달려와서 안기더라고요. 절대 못 뛸 것 같은 십일 미터 높이에서 우리 주님이 우리 손을 잡고 있습니다. 이거 못 뛴다고 뭐라 하지 않습니다. 십일조 안 낸다고 저주하지 않으십니다. 헌금 못 한다고 우리 하나님이 너 벌 줄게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요. 또 때로는 헌금 많이 한다고 부자 만들어 주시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십일 미터의 공포를 뛰어넘어야만 돈이 하나님 자리에 앉지 못하는 겁니다. 우리 주님이 손을 잡고 십일 미터 못 뛸 것 같으면 일 미터부터 같이 뛰시길 기다리고 계십니다. 뛰어봅시다. 십일조가 됐던 감사헌금이 됐던 구제헌금이 됐던 다른 사람에게 향한 그 마음이, 여러분, 우리 사탄이 우리에게 하나님 자리에 앉기 위해서 걸어놓은 그 십일 미터에서 주저하지 않고 뛰어넘어야만 합니다.
한 번에 뛰어넘기 힘들면 주님 손잡고 조금씩 넘어봅시다. 일 미터, 이 미터 그렇게 넘다 보면 어느새 십일 미터를 뛰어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주인의 자리에 주인이 앉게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관리하는 자로서의 당연한 의무입니다. 그 의무를 성실하게 하기 위해 사탄의 끊임없이 제공하는 공포의 십일 미터를 뛰어넘어 언제나 주님의 자리에 당연하게 주님이 앉아 계시게 만드는 의로운 재산관리인, 기업관리인이 되시는 여러분 모두와 저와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